사십, 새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삼백사십, 오백사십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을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대. 영원 무궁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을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저희들 되지 못한 것 다 드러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친히 역사하셔서 말씀만 살아 역사하는 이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마귀 다 눌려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의로우심과 사랑과 긍휼하심이 선포되는 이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야고보서 오 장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부자들아, 이제 너희에게 닥칠 고생을 생각하고 슬퍼하며 울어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고 너희의 금과 은은 녹슬었으니 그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될 것이며 불같이 너희 살을 삼킬 것이다. 너희는 마지막 날에도 재물을 쌓았다. 보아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일꾼들에게 지불하지 않는 품삯이 소리를 지르며 추수하는 자들의 부르짖음이 만군의 주님의 귀에 들렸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쾌락을 즐기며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다. 너희가 의로운 자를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오래 참아라. 보아라, 농부가 땅에 귀한 열매를 바라고 오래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린다. 너희도 오래 참아 너희 마음을 굳게 하여라. 이는 주님의 강림이 가깝기 때문이다.
형제들아, 심판을 받지 않도록 서로 원망하지 마라. 보아라, 심판자가 문 앞에서 계신다. 형제들아, 주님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인내의 모범으로 삼아라. 보아라, 우리는 인내하는 자를 복되다고 말한다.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으니 주께서 긍휼이 많으시고 인애하시다. 나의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마라. 하늘로도 땅으로도 무슨 다른 무엇으로도 맹세하지 마라. 너희는 네 할 것은 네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여 심판을 받지 않도록 하여라. 십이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말세 부자와 성도에 대해서 말씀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자 되는 것, 그것이 죄인가? 부자 되는 것이 죄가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부자 되는 것, 부하게 되는 것, 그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면 아브라함도 부자가 됐고 이삭도 부자가 됐고 야곱과 요셉이 다 부자가 됐고 또 솔로몬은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됐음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것, 그 자체를 우리가 죄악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잘못된 방법, 옳지 않는 방법으로 우리가 부를 축적한다고 했을 때 그것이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잘못된 방법으로 우리가 부자가 됐다고 했을 경우 이것이 바로 가치가 없는 것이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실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물질은 우리가 살아나가는 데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물질 없이는 세상에서 살아나갈 수 없어요. 그래서 삶에 필요한 도구는 되지만 그러나 그 물질이 우리 삶의 목표가 돼서는 결코 안 된다는 사실. 오늘 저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바로 깨닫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이 부자가 부자가 되는 목적은 왜 부자가 돼야 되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부자가 돼야 되고 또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믿는 일에 서기 위해서 우리가 부자가 되는 것은 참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오늘 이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 부자는 그런 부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고 믿는 일에 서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에서 말하는 부자는 어떻게 무엇 때문에 부자가 됐는가, 오늘 여기에서 잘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일 절에 보면 부자들아 이제 너희에게 닥칠 고생을 생각하고 슬퍼하며 울어라. 너희의 재물은 썩었고 너희의 옷은 젖먹고 너희의 금과 은은 녹슬었으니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될 것이며 불같이 너희 살을 삼킬 것이다. 너희는 마지막 날에 재물, 재물을 쌓았다 그랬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여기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말하는 부자는 한마디로 말하면 어리석은 부자예요. 어리석은 부자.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고 또 그것 가지고 쾌락을 누리고 그러는 부자를 여기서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자는 이제 너희, 너희에게 닥칠 고생을 생각하는, 이러한 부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재물이나 그들의 옷은 다 썩었고 젖먹었고, 그러므로 이제 뭐 할 날이 와요? 울며 통곡할 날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부자들이 많은 재물을 쌓아놓고 편안하게 잘 살아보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자손 때까지 그것을 다 물려주고, 물려주고 하려고 <clears throat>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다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하루아침에 다 없어지고 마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는 마음을 부한 데 두지 말아야 됩니다.
마음을 부한 데 두지 말고 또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누구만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으로 살고 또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이 청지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자기 게 아니에요. 다 주인의 것으로 알고 주인의 뜻대로 합당하게 사용하는 것이 청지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것을 맡아 있는 선한 청지기가 돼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가 잘 사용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에 있는 것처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게 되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누구 거, 누구 거, 누구 거 가지고 믿는 일, 믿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것으로 믿는 일 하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하늘 보화 다 쌓았다는 거예요. 하늘, 하늘나라의 보화를 많이 쌓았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실은 내 것이 아닌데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것으로 믿는 일을 했지만 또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부하려는 생각, 부하려는 마음 이거 다 버려야 돼요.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러한 부하려고 하는 마음에서부터 생각에서부터 우리는 어떻게 되죠? 시험에 다 빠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부자가 될까? 어떻게 하면 좀, 좀 더 많은 것을 모을까? 그러다가 이제 시험에 빠지고 죄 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심판하시고 오늘 이 <clears throat> 본문에 있는 것처럼 재물은 다 썩고 옷은 좀 먹고 금과은은 다 녹슬고 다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통곡할 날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통곡할 날이 다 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일 바로 하고 우리가 신앙생활 잘 해서 하나님으로 살고 하나님의 것으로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베품을 위해서 살고 우리가 <clears throat> 그거 가지고 믿는 일 해나가면서 하나님이 부하게 해주면 또 그것 가지고 먹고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또 믿는 일하고 또 구제하고 우리가 그렇게 해나가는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나가는 우리의 삶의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것으로 우리가 자족하고 만족하면서 그것 가지고 믿는 일 잘 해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돼요. 근데 이 부자들은 사절에 보면 보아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일꾼들에게 지불하지 않는 품삯이 소리를 지르며 추수하는 자들의 부르짖음이 만군의 주님의 귀에 들렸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쾌락을 즐기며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다. 너희가 어려운 자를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부자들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하면서 부자가 됐어요? 품꾼을 고용해서 많은 이득을 남기면서도 그 품꾼들에게 품삯을 주지 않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악한 일이에요. 그 품꾼들을 이용, 그 <clears throat> 고용해서 많은 이득을 남긴 것만 해도 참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많은 이득을 남겼으면 반드시 그 품꾼에 대한 품삯을 줘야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많은 이득을 남긴 것 뿐이라서 품꾼의 품삯까지도 다 잘라 먹는 거예요. 주지 않았어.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됐다는 거예요. 죄 지으면서 부자가 된 겁니다. 정당하게 부자가 된 것이 아니라 죄를 지으면서 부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 품꾼들에게 주지 않는 그 품삯, 그 품삯이 뭘 해요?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 소리가 누구의 귀에까지 들리죠? 하나님의 귀에까지 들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부자들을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 품꾼들은 하루하루 하루하루 일해서 그 하루하루 먹고 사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 하루의 품삯이 자신의 생명과 같고 자기 가족의 생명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잘라먹고 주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야, 해하는 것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품, 그 품꾼의 그 품삯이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귀에 다 들리고 우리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그 부자들을 다 심판하신다는 거지. 그런 그 부자들은 품꾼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고 많은 이득을 남긴 것을 가지고 뭐, 뭐 한다고요? 뭘 해요? 사치하고 쾌락을 즐기고 마음을 살찌우는 데 다 쓰는 겁니다. 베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믿는 일하고 그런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다 자기를 위해서 살고 살찌우는 데 쓰고 돼지처럼 또 쾌락을 위해서 쓰고 사치하는 데 쓰고 다 그렇게 쓴다는 거예요. 방탕하는 데 쓰는 거예요. 방탕하는. 어느 시대나 방탕하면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어요. 노아 시대도 방탕하다가 망했고 소돔 고모라 시대도 방탕하다가 망했고 오늘 이 말세 지말 마지막 때도 망, 방탕하다가 망할 수밖에 없는 시대입니다. 그것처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방탕하면 다 망하게 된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 나가야 돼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의, 의로운 자를 어떻게 해요? 의로운 자들을 다 정죄하고 죽이는 거예요. 악인들이 옳은 자들을 다 정죄하고 다 죽이고 바른 말하는 사람들을 다 <clears throat> 싫어하고 그러면서 나가는 겁니다. 죄 죄를 다 더하는 거예요. 그러나 의인들은 어떻게 해요? 의인들은 대항하지 않는 겁니다. 의로운 자들은 대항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의로운 자들은 어떻게 하지요? 대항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참고 나가는 거지. 끝까지 참고. 칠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오래 참아라. 보아라, 농부가 땅에 귀한 열매를 바라고 오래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느니라. 너희도 오래 참아 너희 마음을 굳게 하여라. 이는 주님의 강림이 가깝기 때문이다. 우리는 <clears throat> 인내하고 오래 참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말세에 특히 말세에 필요한 믿음은 뭔가? 인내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누구처럼 인내하라고요? 농부처럼.
참으라는, 인내하라는. 농부가 밭에서 귀한 열매를 바라보고 여러 가지 어려움, 여러 가지 고난, 여러 가지 황, 그 <clears throat> 난관이 온다 할지라도 길이 참고 농사를 잘 지어나가는, 그러다가 이제 가을이 돼서 많은 것을 거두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농부와 같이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여러 가지 시험이 오고 여러 가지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열매를 바라보고 우리가 소망 중에서 기뻐하고 참고 견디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언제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참고 견뎌 우리가 나가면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는 누구같이 참아야 돼요? 선지자들같이 우리는 참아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선지자들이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 잘 참고 견뎌. 십 절에 보면 형제들아 주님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인내 모범으로 삼아라 그랬어요. 선지자들이 핍박과 비방과 고난과 여러 가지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참으면서 믿음을 지켜나갔고 말씀을 선포해 나갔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이 선지자들처럼 핍박이 와도 비방이 와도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참으면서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누구처럼 참으라고요? 십일 절에 보아라 우리는 인내하는 자를 복되다고 말한다. 너희의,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으니 주께서 긍휼이 많으시고 인애하시다. 욥의 인내, 욥이 참았던 것처럼 우리도 참으라는 거예요. 그 욥의 그 고난과 환난을 보면 굉장했잖아요. 하루아침에 재산이 다 없어지고 자녀들 다 죽고 몸에는 말할 수 없는 병이 생기고 아내는 말할 수 없는 시험거리가 되고 그 친했던 친구들조차도 욥에게 많은 시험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욥은 끝까지 참으면서 하나님 앞에 배반하지 않았어요. 믿음을 잘 지켜 나갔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나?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욥에게 줬지요. 그리고 그의 인격이 금정금같이 되었다는 사실, 우리들이 욥기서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부자들은 쾌락을 위해서 살고 죄 지으면서 부자가 되고 그러면서 의인들을 핍박하고 <clears throat> 죽이고 하지만 예수 믿는 우리들은 끝까지 참고 견뎌나가는 농부처럼 또 선지자들처럼 또 욥처럼 우리가 끝까지 환난 가운데에서도 잘 참고 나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마침내 부하게 갑절로 부자가 되게 하시고 정금 같은 인격으로 나오도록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 그러면서 여기 십이 절에 보면 나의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마라. 하늘로도 땅으로도 다른 무엇으로도 맹세하지 마라. 너희는 네 할 것은 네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여 심판을 받지 않도록 하여라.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맹세하지 마라. 한번 맹세해 놓으면 그걸 지켜야 되기 때문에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이 하늘과 땅을 변동시킬 수 있어요? 변동시킬 수 없어요. 그것처럼 우리가 맹세해 놓으면 그걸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죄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여기에서 맹세하지 마라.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맹세 안 하면 어떻게 해야죠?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다. 신앙 양심을 날카롭게 써서 네 할 것은 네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그러면서 하라는 거예요. 옳은 것은 따라가고 신앙 양심을 써서 아닌 것은 끊어버리고 그렇게 하라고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맹세했다가 죄, 죄 짓지 말고 맹세하지 말고 선한 양심, 신앙 양심 우리가 이거 써서 우리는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해나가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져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가 제, 그 <clears throat> 불의한 방법으로 우리가 모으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대로 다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시면 그것 가지고 뭐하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믿는 일하고 구제하고 베풀고 또 먹고 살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주시면 그것 가지고 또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선한 청지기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면 하늘의 보화를 쌓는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것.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세의 부자 그리고 성도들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말세의 부자들은 다 죄를 지으면서 품꾼을 고용해서 많은 이득을 남기고 그러면서도 품꾼에게 품삯을 주지 않으면서 죄를 지으면서 부자가 됐고 그것 가지고 자기를 살찌우고 쾌락을 사랑하고 죄 짓는 데 다 사용하고 의인을 정죄하고 죽이는 데 다 쓰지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부자들의 그 부자들의 그 죄를 하나님이 다 살피시고 그 품꾼의 그 삭시 지르는 소리를 다 들으시고 마침내 하나님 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한 청지기가 돼서 환난 가운데서도 농부와 같이 선, 선지자와 같이 욥과 같이 우리가 참으면서 하나님의 것으로 선한 양심을 써서 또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다 하면서 믿음을 지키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믿는 일에 서고 구제하고 베풀고 그러므로 하늘의 보화를 많이 쌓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